안녕하세요. 협업툴 컨설턴트 전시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물어보고 요청하고 찾아봤던 주간 회의록과 업무 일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안 만들고 싶어서 안 만든 게 아니라 뭔가 제 마음에 드는 퀄리티로 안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는 어, 회의록과 업무 일지가 제 마음에 드는 퀄리티가 나오고 새로운 기능까지 출시가 되어서 그 퀄리티에 기능이 더해지니까 제 마음에 드는 아주 괜찮은 템플릿이 나왔기 때문에 주간 회의록과 업무 일지를 동시에 만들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여기는 대시보드예요. 이제 이 템플릿을 다운 받으시면 이 페이지가 가장 먼저 뜰 테고, 여기가 뭐냐면 여기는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만 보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예요. 완료된 프로젝트는 프로젝트 디비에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여기 데이터베이스 리스트는 이 템플릿에서 사용되는 전체 데이터베이스 리스트를 보실 수 있고요. 우리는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 목록, 그리고 그 아래에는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의 피엠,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의 진행률, 이거는 task 데이터베이스와 연결되어서 해당 프로젝트와 연결된 할 일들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올라가고 완료가 되면 자동으로 이 프로젝트 카드는 사라집니다. 종료일 볼 수 있고요. 오늘로부터 종료일까지 남은 기간 삼 일 남았다, 육 일 남았다, 십일 일 남았다 볼 수 있습니다. 메인 대시보드에서는 현재 프로젝트가 소요 기간이 얼마인지를 보여주고요. 그리고 타임라인 보기로 봤을 때 며칠부터 며칠까지 하는지, 담당자는 누구인지, 또 진행률은 얼마인지, 그리고 며칠 남았는지를 한눈에 보여줍니다. 프로젝트가 많아져도 밑으로 쭉 내려가면서 보겠죠. 라스트 위크라고 되어 있는 왼쪽에는 지난주에 한 일이에요. 담당자별로 시진, 희야, 희우, 규리 이렇게 담당자별로 지난주에 무슨 일을 했는지, 총 몇 퍼센트 완료했는지 볼 수 있고요. Last week project 누르시면 프로젝트별로 누가 어떤 일을 했는지, 몇 퍼센트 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this week, 이번 주죠. 이번 주에는 누가 어떤 일을 할 것인지 담당자별로 시진, 희야, 희우, 규리 담당자별로 나와 있고요. This week project는 프로젝트별로 이번 주에 무슨 일을 누가 할 것인지, 그리고 프로젝트 마감일은 며칠 남았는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대시보드 형태로 만들어 뒀습니다. 프로젝트 디비에는 진행 중인 프로젝트들 뿐만 아니라 모든 프로젝트들을 볼 수 있고요. 진행률도 한꺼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소요 기간은 시작일부터 종료일까지 총 며칠이 걸리는 건지를 보여주는 거고요. 남은 기간은 오늘로부터 종료일까지 며칠이 남았는지를 보여줍니다. 지나면 이렇게 삼 일 지남, 지난 날짜로 보여주고요. 오늘이면 디데이로 보여줍니다. 삼 일 남았으면 오늘로부터 삼 일 남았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뭐 진행 예정인 프로젝트, 담당자별 프로젝트, 그리고 진행 상황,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완료된 할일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캘린더도 볼 수 있고요. Task 데이터베이스는 할 일들만 쭉 모아서 보는 거죠. Master view에서는 모든 할 일들을 전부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진행 상황에서는 모든 할 일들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볼 수 있고요. 담당자별로도 볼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 형태로도 쭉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거의 안 보게 될 것 같아요. 오늘의 메인 데이터베이스 중 하나인 위클리 미팅이에요. 위클리 미팅에는 주간 회의록이죠. 매주 매주 생성되는 회의록입니다. 최근에 새로 생긴 기능이 있어서 그 기능을 접목시켜 봤어요. 오른쪽에 새로 만들기 옆에 데이터베이스 템플릿을 만드는 버튼인데 이 데이터베이스 템플릿이 recurring이라는 기능이 생겼어요. 반복이라고 하는 기능이 생겼는데 반복을 클릭하면 매일 반복할 건지 매주, 매월, 매년 반복할 건지 말해줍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월요일마다 시작하는 날짜는 십일월 십사일이고 생성은 열 시에 매주 월요일마다 오전 열 시에 이 템플릿을 만들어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반복을. 그리고 매월 할 수도 있고요. 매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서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주간 회의록이기 때문에 매주 월요일마다 오전 열 시에 생성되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회의록 한번 들어가 볼게요. 회의록에 들어가 보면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을 보겠죠. 이거는 메인 대시보드와 똑같아요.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 볼 수 있고 그 아래에는 이제 일주일 단위로 보기 때문에 여기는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이 아니라 할일, task의 진행 상황입니다. task별로 어떤 담당자가 삼 일 남았는데 무슨 일을 하는 건지 보는 거죠. 현재 이거는 그 프로젝트의 마감일이에요. 어떤 프로젝트에 연계된 할 일이고 누가 하는 거고 완료했으면 체크 누르면 이렇게 완료로 넘어갑니다. 안 보여요. 진행 중인 할 일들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회의록이기 때문에 회의록에 어떤 의견을 나눴는지를 볼 수 있어야 해요. 그래서 여기 프로젝트 페이지를 멘션하고 그 프로젝트 페이지에 대한 진행 상황을 아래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페이지 멘션할 때 어렵지 않아요. 뭐 유튜브 광고 촬영이라는 프로젝트를 여기에 입력을 할 거다. 그때는 오른쪽 버튼 누르고 링크 복사 누르신 다음에 프로젝트 페이지 멘션에서 내용 지우고 컨트롤 브이 그리고 페이지 멘션 눌러주시면 유튜브 광고 촬영이 그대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뭐 유튜버, 인플루언서 섭외 그리고 뭐 시리얼 유튜브 섭외 이런 식으로 할 일을 써주시면 됩니다. 각 인플루언서 스케줄 확인 이런 식으로 할 일을 써주시면 됩니다. 복제하시면 다른 프로젝트들도 추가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회의록이고요. 업무 일지를 추가했습니다. Daily Stand-up 이라는 곳인데 업무 일지는 매일매일 생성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을 할 때 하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월화수목금이잖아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템플릿을 생성할 때에도 반복해보면 매일인데 매일 반복하게 되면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전부 다 생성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생성하지 않고 저는 매주 반복이라고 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일주일 간격으로 오전 열 시에 생성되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럼 얘는 월, 화, 수, 목, 금에서만 오전 열 시에 매주 이 페이지가 생성되는 거죠. 요일은 제가 그냥 박아뒀어요. 월, 화, 수, 목, 금 박아뒀어요. 날짜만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Daily stand-up에서는 대표님, 팀장님, 리더 이런 분들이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어떤 팀원이 어떤 일을 해야 하고 어떤 일을 완료했는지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팀원들과 함께 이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시면 팀원들이 해야 할 일, 할 일, 완료한 일 다 한눈에 볼 수 있어요. 팀원들이 추가되면 이렇게 추가만 해주시면 되겠죠. Daily stand-up은 매일매일 템플릿이 만들어지는데 만들어질 때마다 한 가지 해주셔야 할 게 있어요. 뭐냐 하면 이 필터를 바꿔주셔야 됩니다. 어, 제가 템플릿을 생성할 때마다 오늘이라는 필터를 걸어뒀는데 그러면 매일매일 오늘 필터가 생성이 되긴 해요. 그런데 날짜가 오늘이 생성되더라도 내일이 되면 내일이 또 오늘이 되기 때문에 날짜가 바뀌어 버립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이 십사 일인데 필터를 바꾸지 않고 오늘이 돼버리면 daily stand-up의 날짜는 십사 일이지만 여기는 오늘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필터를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원래는 만들어지면 이렇게 오늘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필터를 누르고 오늘 눌러서 생성된 날짜 있죠. 생성된 날짜를 한번 찍어 주셔야 십일월 십사일의 데이터가 여기에 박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토리를 쭉 볼 수 있게 됩니다. 혹시나 한 번 더 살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을 보셔도 되고 아니면 이미지를 제가 넣어뒀기 때문에 이미지에서 내용을 보셔도 됩니다. 일 번 클릭, 이 번 클릭, 삼 번 클릭, 사 번이죠. 이미지를 보셔도 됩니다. Daily stand-up을 통해서 task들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담당자가 선택 속성으로 되어 있는데 이 선택 속성도 사람 속성으로 변경해 주시면 더 편하게 필터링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마지막 매니저 디비입니다. 매니저 디비는 담당자별 할 일이에요. 그러니까 팀장이 들어가는 공간이 아니라 각 담당자가 내가 맡은 업무를 보기 위해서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우리 팀에 시진, 희우, 희아, 규리가 있으면 제가 시진이잖아요. 그럼 시진에 들어와서 제가 담당하는 일들을 보는 거죠. 프로젝트도 제가 담당하는 프로젝트만 보는 거고요. 타임라인도 제가 담당하는 할 일들만 보게 됩니다. 어떤 할 일을 하게 되는지 완료했으면 체크 눌러주면 없어지고요. task board도 제가 담당하는 할 일만 보게 됩니다. 끝났으면 넘겨주시면 되고 끝났으면 넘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담당자가 각각 보게 되고 담당자도 필터링이 조금 달라요. 제가 여러분들의 회사에 있는 팀원들을 다 모르기 때문에 담당자 필터도 걸어뒀어요. 미리 걸어뒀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템플릿을 가져가시면 담당자 필터를 지금은 전 피엠 이렇게 걸려있지만 여러분들의 회사에 맞게 사람 속성이면 사람 속성에 맞게 필터를 바꿔주셔야 합니다. 이것까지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